操！
<laughs> 리액션. 와, 중국 리액션 해자다 진짜.
我操！我翻了十二个，西吧！我诅咒你，结果我自己翻了十二个。
<laughs> 와, 씨, 존나 웃겨 진짜.
但是 我今天赢了你两个火箭。
와, 와, 아, 욕할 때만 왜 한국말로 욕하냐고. 씨발 존나 웃기네.
<laughs> 行了啊，那 就明天见吧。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중국의 텐센트 게임즈라는 대규모의 아주 큰 자본력을 가진 회사가 있는데 한국으로 따지면 넥슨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에서 서비스하는 던전앤파이터를 중국에서는 텐센트 게임즈에서 퍼블리싱을 하고 있어요. 그쪽에서 빵머니를 통해서 저한테 한국 시로코 레이드 과연 어떤가, 유저들의 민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보내줬어요. 그거를 빵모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해볼 건데, 프레이시스도 저랑 같이 추측을 하셨고 퍼섭에서 그리고 본섭에서 시로코 레이드 나오자마자 바로 오인절을 성공한 빵모님, 도유티비에서 한국 던파랑 중국 던파를 같이 방송하고 계세요. 빵모님, 그 한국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빵모님입니다. <laughs>
<laughs> 아, 네, 너무 반갑고, 그러면 이렇게 시로코 레이드에 대한 설문조사를 보내줬는데 제가 느끼는 한국 시로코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할게요, 빵모님.
예.
자, 시로코 레이드 평가. 일단 이거는 장지 개인적인 의견이며 시청자분들은 제가 올리는 영상에서 링크 들어가셔서 평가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빵모님한테 들어보니까 실제 패치에 반영이 될 수 있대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건데 많이 참여해주시고, 이게 뭐 그냥 던파오프, 던담 뭐 이런 그냥 유저들이 하는 설문조사가 아니라 실제로 게임 회사에서 하는 설문조사예요. 꼭 그 참여해주세요. 첫 번째 난이도 매우 쉬움 십 점 만점에 삼 점. 너무 쉬워서 던파 역대 상향을 받고 온 최초의 레이드예요. 안토 레이드는 퍼섭에서 본섭에 오면서 대폭 하향을 먹었고, 루크 레이드는 퍼섭에서 본섭에 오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폭 하향을 먹었어요. 거의 이거는 팔십 퍼센트 정도 하향을 먹고 왔고, 세 번째 핑도어 레이드는 퍼섭에서 본섭 그대로 넘어왔고, 프레이시스 레이드는 퍼섭에서 본섭 삼십 퍼센트 정도 하향을 먹고 왔어요. 그리고 시로코 레이드는 퍼섭에서 본섭 할 때 유일하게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을 먹고 온, 너무 쉬워가지고 저도 처음에 엄청 기대하고 했는데 너무 쉬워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 퀄리티 매우 좋음 십 점 만점에 구 점. 그중 의식의관 브금이 진짜 쌉지려요. 저는 프레이시스 테마 브금 이길 수 있는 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완전 역대급이고, 어떻게 이런 걸 구상했는지 말도 안 된다. 특히나 시로코의 모습이 세 개, 레스텔, 레베체, 길리로 등장하는 점이랑 망각을 클리어했을 때 등장하는 내면의 관, 시로코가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엄청 인상적이었죠. 그리고 보상 십 점 만점에 육 점. 큰 기대를 할 수 있는 보상이 많아서 좋았어요. 시로코 에픽, 신화, 얼마 전에 제 공팟에서 군마갈 드신 분도 있으셨는데, 그리고 지혜의 산물, 그리고 레전더리 카드. 이전 프레이시스 레이드는 퀄리티는 좋았지만 정가 방식이라 기대감도 좀 떨어지고, 물론 완제 드랍도 있었지만은 돈이 되는 비싼 아이템이 너무 없어서 보상이 좀 심심했어요. 그리고 기대감을 위해서 지나치게 확률성으로만 낸다면 박탈감이 심할 수 있어요, 못 먹는 사람이. 그리고 메타몽 에픽, 원하는 시로코 에픽을 잔향을 제외해서 한 개 선택이 가능해서 어느 정도 보정이 된다. 윤병진 디렉터 때 뭐 빵모님도 많이 도셨겠지만 그란딘의 지옥 파티, 다크구스 먹으러 우리들 많이 돌았었잖아요. 그리고 시간의 광장, 지옥 파티에 초대창을 존나게 때려박아서 오간풀이랑 삼신기 더럽게 못 쳐먹은 장지, 그리고 안톨레이드에서 구원의 기대감 삼 년 동안 못 쳐먹은 유저로서 지금 보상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네.
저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그리고 제가 느끼는 개선사항은 첫 번째, 루즈한 진행 방식. 시로코 레이드는 던파의 제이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안톨레이드를 모방했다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드라마틱한 운빨 보상, 그리고 십육 일의 대규모 공대화, 거래 가능한 고가의 아이템, 다양한 포지션, 던전끼리의 유기적인 구조랑 터진다는 개념의 던전, 뭐 함포 격전지, 거울 부정 등으로 했죠. 하지만 바로 전 최종 컨텐츠인 프레이시스 레이드에 비해 전체적인 진행 방식이 너무 루즈해요. 진행 방식을 비교해보자면 프레이시스 레이드는 일 phase 밤의 마철로 외곽, 이 phase는 밤의 마철로 심층부. 일 phase 끝나고 대기시간 없이 바로 이 phase로 진입하는데, 시로코 레이드는 일 phase 시로코 추적작전, 법칙의 관문, 지성의 관문, 고난의 관문 일 구역, 고난의 관문 이 구역, 이 phase는 시로코 토벌작전, 삼 개, 이 개, 일 개. 딱 봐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그리고 프레이시스는 짧은 phase에도 쉴 틈 없는 진행 방식에 박진감이 넘치고 재밌었지만 시로코 레이드는 루즈하게 반복 클리어해야 되는 던전들이 너무 많았어요. 기억의 파편, 파편의 기억, 무의식의 간, 억압, 부정. 그래서 퀄리티가 좋음에도 전체적으로 플레이 타임을 억지로 끄는 요소가 많다 보니까 여리캐릭 하다 보면 금방 지쳐요. 진각 유무의 밸런스 때문에 쉽게 만든 시로코를 너무 좀 일찍 끝나지 않도록 하면서 다음 컨텐츠 내기 전까지 유저들의 플레이 타임을 억지로 늘리려는 게 보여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은 굳이 안 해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두 번째, 파괴의 문 브금. 이 phase에서 등장하는 파괴의 문의 순서를 브금으로 맞추는 방식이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참신한데 이게 근데 너무 허벌이라서 순서를 확인할 수 있는 브금이 나오기 직전에 보스방까지 들어가가지고 못 뜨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브금 확인하는 부분이 좀 더 일찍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마 빵모님도 많이 아쉬워하는 부분일 텐데 난이도.
아하.
하드한 컨텐츠를 좋아하는 유저로서 난이도가 너무 지나치기 쉬워서 아쉬워요.
예,
하지만 뭐 근데 이게 지금 던파가 진각성을 받은 캐릭이랑 받지 못한, 그리고 개편을 받지 못한 받은 캐릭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납득이 좀 되고, <laughs> 마침 추천검주 진각성 내년에 나오기 때문에 네, 제가 느낀 문제점은 한 요 정도 개선사항. 그럼 빵모님이 느끼셨던 부분들 말씀해주세요.
예.
첫 번째 난이도는 어떠세요, 빵모님?
난이도는 너무 쉬워요, 일단.
<laughs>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일, 일단 옛날에 프레이 때 첫 번째 클리어 할 때 포섭에서 알잖아요.
네, 그렇죠.
어, 하루 종일 터졌잖아.
그때 그 쾌감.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유연감도 없고 엄청 터지는 난이도 있고 대충 해도 클 하더라요.
네. <laughs> 그때 우리 퍼섭에서 최초 클래스 때 완전 소리 지르고 난리 났었잖아요.
맞죠? 예, 이거 이대로 중국에서 나오면 오큘보다 더 쉬운 던전돼요.
네. 진짜요? 와, 오킬보다 더 쉬워진다네요?
완전히 왜 그러냐면 지금 중국들은 현지 유저들 거의 다 만억씩 이십 초 샌드백 넘거든요.
빵모님한테 들었는데, 네네네. <laughs> 반응이요?
예, 지금 아, 일 조.
그러니까 일 조라는 거죠? 일 조. 네.
그 지금은 한국 던파에서 평균은 뭐 천팔백억이면 충분히 클 하잖아요. 시로코 이십 초 샌드백이면.
네, 그렇죠. 네.
패턴은 잘 만들었어요. 근데 좀 너무 유지하고 제가 보는데 난이도 점수면 삼 점.
음. 빵무님이 지금 한국 시로코가 중국에 그대로 넘어오면 첫날에 바로 이 인절이 된대요. 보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상.
보상은 너무 운빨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시로코, 템이, 하이, 반지, 보조장비 세 가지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이 세 가지도 오 셋이잖아요.
네.
다섯, 다섯 가지 종류. 다섯 개면 진짜 풀 세트으로 만들려면 진짜 제가 보기로는 일 년 정도는 해야 될걸? 지금 시로코 레이드 나온 지 지금까지 얼마 됐죠?
지금 두 달째예요.
두 달이면 제가 제일 운 제일 좋은 캐릭이 이 캐릭이 지금 거의 졸업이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따로 따로 나왔어요. 다크레, 다크레.
와, 하필 운 좋은 캐릭이 듀란달이네. <laughs> 아, 에레보스구나.
어, 아니 다크랜서. 예.
오.
풀 세트으로 나오려면 제가 보는데 아직도 반년 정도 노가다 해야 될걸?
메타몽 받으신 거예요, 이거?
아니요, 그 운빨로 그 항아리
아.
백팔십이 개 그, 그 뭐든가 어, 꽃 이벤트 서, 어, 석영 그거로 했어요.
네네. 네. 아.
그 다음에 어, 골카로 세 개 먹고.
음. 그러니까 운빨 때문에 이거 자기가 운 없으면 이런 캐릭처럼 운이 없는 게 아니면 엄청 계속 돌아도 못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지나치게 좀 운빨인 게 아쉽다라는 거죠?
네. 그 다음 제가 중국 유저들한테도 이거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어봤는데 일단 무기 대해서 너무 백제 무기가 백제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좀 심해서? 네. 네, 그렇죠.
원래 백제 에픽 무기가 센 그 대검처럼 센 것도 있고 약한 거 그 권투처럼 약한 것도 있잖아요.
<laughs> 네, 건뜨글러브.
이거 시로코 무기로 밸런스도 안 맞췄어요.
아, 오, 그거는 좋은 의견이네요. 그러니까 빵무님이 하시는 말이 무슨 소리냐면, 던파에는 무기가 옛날 흑천의 주인처럼 다 똑같은 옵션이 아니라 데우스 이미저리, 뭐 오버스펙 라이즈, 어나이얼레이터 이런 것처럼 엄청 좋은 무기가 있고, 아니면은 뭐 블레이즈 헌터나 아니면은 홍염이라든지 엄청 안 좋은 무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로코에서 그거를 좀 보정해서 맞춰줄 줄 알았는데 그 밸런스를 안 맞췄다. 대검만 너무 좋다. 중국 유저들도 그렇게 말을 한다. 그래서 그런 무기가 밸런스가 안 맞춰진 게 아쉽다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예, 원래 얘네들 생각에서는 시로코 무기 가지고 밸런스 맞춰줄 줄 알았는데 아니다.
음. 그 부분이 아쉽다.
네.
그러면은 지금 시로코 레이드 중국 반응은 어때요?
중국 반응 제가 보는데 뭐 대기감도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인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게 없다는 거죠?
기대감도. 예.
중국에서는 가장 인기 많았던 게 안톤 레이드죠?
루크도 괜찮았어요.
음, 맞아. 루크도 한국에서도 엄청 잘 나가긴 했어요. 인기가 많았고.
예.
프레이시스는 어땠어요? 중국에서는? 음.
프레이부터 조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음.
근데 지금 시로코는 프레이보다도 인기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중국 던파에는 시로코가 한 구월쯤 나오죠?
팔월에 퍼섭에서 나오고 구월에 본섭.
어.
최종 콘텐츠가 조만간 나올 예정인데도 기대감이 좀 없다. 반응이 별로 안 좋나 봐요.
네. 원래 이거, 어, 레이드 나오려면 먼저 뭐 중국 던조 같은 데서 토론해야 되잖아요. 뭐 어떻게 하는가. 근데 지금 완전 없어요.
네네.
제가 보는데. 예.
아, 그러니까 유저들 반응이 아예 없다.
예.
오, 심각하긴 하네요, 그러면은.
네.
어, 이거는 네오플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할 것 같고. 그러면은 빵모님이 느끼는 시로코 레이드의 난이도, 보상, 그거 말고 또 개편해줬으면 하는 거 있나요?
예. 저 생각에서는 일단 뭐 무조건 피맥이 높아야 돼요. 지금은 너무 약해요.
음, 음, 너무 약하다.
그 다음 보상은 일단 무기 밸런스 좀 했으면 좋고, 시로코 템은 너무 랜덤이라요.
네. 그러면은 중국에서 빵모님도 방송하셨을 거 아니에요? 남프리스트 삼 차 각성. 이번에 남프리 삼 차 각성은 어때요, 반응?
네. 삼 차 반응은 괜찮았어요. 근데 인파이트만.
음. 아, 인파이터만.
예.
중국도 한국이랑 좀 비슷비슷하네, 취향이. 한국에도 인파이터가 인기 제일 많았는데.
저번에 원래 약하거든요, 퇴마사. 한국은 모르는데 중국 던파에서는 퇴마사는 시너지에서 약한 급이거든요.
네.
근데 요번 삼 차 각성으로 좀 상향 먹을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먹었더라고요.
네, 주력기 상향이랑 좀 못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중국에서 가장 지금 바라고 있는 삼 차 각성 일 등이 뭐예요?
어, 시청자들한테 좀 물어볼게요.
예, 여쭤보세요.
아, 거의 다 여건어네요.
아, 여건어예요? 오, 엄청 의외네.
아, 여건어.
중국도 여법사가 인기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여건어?
예, 여, 여건어가 많네요.
오, 그러면은 잘하면 여건어가 나올 수도 있겠네, 다음 턴에. 자, 중국의 민심은 여건어가 일 등이다. 물론 빵모님 방송 시청자들이 여건어를 좋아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빵모님 지금 몇 명 봐요, 시청자?
예. 칠천사백삼십칠 명?
오, 빵모님 방송이 또 워낙 또 많이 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예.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좋은 표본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저는.
네.
음, 음, 여마법사랑 여건어.
여마법사도 많네요. 근데 지금 여기가하고 그 남건어는 어차피 한국에서 나왔잖아요.
네.
중국은 아직도 안 나왔어요. 소식도 없어요.
아, 남건어랑 소식도 없구나.
네. 지금 한국이 중국보다 빠른 거가 남건어, 여격투가, 그 다음 남프리스트, 이 세 개가 아직 중국에서 안 나왔어요.
아, 여섯 개인데 그럼 세 개밖에 안 나온 거네요, 중국은.
네.
그러면 제가 빵모님이 보내준 이 링크를 제 유튜브 영상에 올리고 링크를 댓글로 달아야 될 건데, 한국 유저분들도 이거 설문조사를 많이 참여해주세요.
예.
만약 내가 시로코 레이드에 대해서 불편한 부분이 있다 싶으시면은 꼭 이거 참여하셔가지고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기타 견해 넥스트 좀 누르다 보면은 더 나오는데 참여해주셔서 실제 패치가 좋게 좀 반영이 되면 좋겠네요. 빵모님 좋은 설문조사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빠이빠이.
네, 빠이빠이.